이 단원 기계 가공, 전반적인 기계 가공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들어가기 전에 자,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선반과 밀링에서 약 오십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연삭에서 뭐 한 사십 문제 정도, 드릴, 보링, 브로치, 슬로터 뭐 이런 데서 열 문제 정도, 그 다음에 씨엔씨, 엠씨티가 열 문제 정도 이렇게 기출이 되었습니다. 선반과 밀링에서는 씨엔씨, 엠씨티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선반 밀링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자, 요런 파트들이 가장 중요한 파트고요. 한 회차당 일곱 문제 정도가 기출이 됩니다. 반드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절삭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삭이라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서 원하는 형상을 만드는 것을 절삭이라고 합니다. 절삭 이론의 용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삭 속도는 밀리미터 per minute, 즉 일 분에 몇 미리 깎아내는가 이러한 것을 나타내는데, 공구와 공작물의 상대 속도로 일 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절삭 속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송은 피드라고 하는데 공구가 일 분간 이동한 거리를 나타냅니다. 즉 공작물이 일 회전할 때 공구가 이동하는 거리를 피드라고 합니다. 절삭 깊이는 공작물 일 회에 깎아내는 깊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절삭 속도, 이송, 절삭 깊이에 대한 용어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에 보면 칩의 종류와 특징이 나오는데 시험 문제에 자주 기출됩니다. 유동형 칩은 다른 말로 연속형 칩이라고 하고요. 특징들을 봐야 되는데 네 가지의 칩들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칩입니다. 바이트의 경사면에 따라서 흐르듯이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칩을 유동형 칩이라고 합니다. 가공면이 깨끗하고 공구 수명이 길어집니다. 제일 바람직한 칩의 형태가 되겠고요. 이런 유동형 칩이 발생하는 조건을 반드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공구의 윗면 경사각이 클 때, 절삭 깊이가 작을 때, 날끝 온도가 낮을 때, 고속으로 가공할 때, 절삭 속도가 높을 때입니다. 절삭유를 사용할 때 발생을 합니다. 이런 유동형 칩의 발생 조건, 여기에 다섯 가지가 나왔는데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배울 우리 구성인선이라는 거 있는데요. 구성인선이라는 것은 절삭을 할 때 쉽게 얘기해서 칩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 칩이 떨어지지 않고 바이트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해서 점점 점점 커집니다. 성장하고 최대 성장을 해서 분열하고 탈락을 하는 이런 것을 구성인선이라고 하는데, 이런 칩이 바이트에 붙어버려서 바이트 같은 역할을 해버리면 치수가 불완전하고 표면 거칠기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칩이 공구날 끝 앞에 달라붙어 마치 절삭날과 같은 작용을 하면서 공작물을 절삭하는데 이를 구성인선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built-up edge가 되는데요. 어, 이것은 공작물 입장에서 보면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성인선을 또는 built-up edge를 방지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구성인선의 방지 대책 네 가지가 나옵니다. 절삭 유제를 사용한다, 재결정 온도 이상에서 가공한다, 절삭 깊이를 얕게 한다, 육면 경사각을 크게 한다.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잘 보시면은 유동형 칩과 구성인선의 방지 대책, 즉 built-up edge의 방지 대책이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유동형 칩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구성인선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조건들이 똑같습니다. 절삭 유제 사용, 재결정 온도 이상에서 절삭 깊이를 얕게 육면 경사각을 크게 한다. 절삭 속도를 높인다. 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 회차에 한 문제 정도 이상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확실하게 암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유동형 칩의 특징과 구성인선의 방지책. 오른쪽 기출문제도 보면 다음 중 절삭 저항력이 가장 적은 칩의 형태는 유동형 칩이 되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칩이 되겠죠. 이런 유동형 칩 알아보시고요. 전단형 칩은 미끄럼 간격이 조금 크게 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칩의 형태를 전단형 칩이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생기냐면 연한 재료를 작은 윗면 경사각으로 저속으로 절삭할 때 생기는 칩을 말합니다. 칩의 두께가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표면 거칠기가 나빠집니다. 자, 이런 그림도 종종 나오니까 살펴보시고요. 자, 열단형 칩은 다른 말로 경작형 칩이라고 합니다. 잘게 잘게 나눠져서 칩이 발생하는데요. 점성이 큰 재료를 절삭할 때 생기는 칩을 절단형 칩이라고 말합니다. 뜯긴 것 같은 흔적이 남아 가공면이 매우 불량하고 진동이 발생한다. 이런 칩이 뜯겨 나가듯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점성이 큰 재료를 절삭할 때 생긴다 라고 암기를 하시고요. 자, 균열형 칩은 칩 중에서 가장 표면 거칠기가 나쁩니다. 가공면에 깊은 홈을 만들기 때문에 표면이 매우 불량하다. 어쩔 때 생기냐 하면 주철과 같은 취성이 큰 재료를 저속으로 절삭할 때 순간적으로 균열이 발생하여 공작물이 분리되는 형태를 말합니다. 자, 주철은 매짐성, 취성이 매우 큰 재질인데요. 이런 재료를 저속으로 절삭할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자, 이런 그림도 살펴봐 주시고요. 이렇게 유동형, 전단형, 열단형, 균열형 칩의 특징과 그림을 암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성인선, 빌터 웨지, 방지대책 아까 전에 알아봤고요. 유동형 칩이 생기기 위한 발생 조건과 동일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삭 저항의 삼분력, 주분력, 배분력, 이성분력 이렇게 있는데 간혹 이렇게도 나옵니다. 절삭 저항의 삼분력이 아닌 것은 이렇게 해서 주배이 이렇게 외우는데, 주분력은 자, 바이트의 아랫방향 이렇게 힘이 생기고요. 배분력은 바이트와 평행하게, 그리고 이성분력은 공작물의 축방향으로 저항이 생깁니다. 절삭 저항의 삼분력은 주분력, 배분력, 이성분력이고, 저항을 받는 힘도 주분력이 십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배분력은 이에서 사 정도, 이성분력은 일에서 이 정도, 이 정도 저항을 받게 됩니다. 자, 오 번의 절삭 조건 보면 절삭 속도가 나오는데 절삭 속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선반과 밀링, 연삭기까지 절삭 속도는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자, 절삭 속도는 말 그대로 절삭작용이 이루어지는 공구와 공작물의 상대 속도로 일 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표시를 하는데요. 아래쪽에 이 공식 V는 천분의 파이 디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절삭 속도 V는 파이가 원주율이고요. 삼 점 일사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곱하기 지름, 이때 지름은 공작물의 지름입니다. 단위는 밀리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분당 회전수 알피엠을 곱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단위를 밀리미터로 했기 때문에 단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천을 나눠줍니다. 이렇게 하면 미터 per minute, 즉 일 분에 몇 미터를 깎느냐, 이렇게 절삭 속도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식에서 보면 분당 회전수 알피엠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N은 자, 천이 올라가면 천 곱하기 절삭 속도 나누기 원주율 파이 곱하기 공작물의 지름. 자, 이렇게 계산하면 알피엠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조건 시험에 한 문제 이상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삭 속도는 천분의 파이 디엔, 이 공식만 외우면 됩니다. 자, 기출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에서 파이 사십 밀리미터의 환봉을 백이십 미터 per minute의 절삭 속도로 가공을 하려고 할 경우 이 분 동안 주축의 총 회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총 회전수는 알피엠, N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문제에서 사십 파이가 공작물의 지름, 이 D가 되겠고요.
절삭 속도는 백이십 미터 per minute이 됩니다. 그러면 이 요 공식에 대입을 해서 회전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수 알피엠은 바로 이렇게 나오지 않더라도 V는 천분의 파이 디엔을 적어 놓고 회전수 R을 남기고 이항을 해서 요 공식대로 만들어 주면 됩니다. 천 브이 나누기 파이 D이기 때문에 천 곱하기 V가 얼마입니까? 백이십 미터 per minute이기 때문에 백이십을 그대로 적어줍니다. 나누기 파이는 삼 점 일사. 자, 계산기에서 계산을 하면 되고요. D가 지름이 사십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장에 가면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컴퓨터에 사용된 앱을 열어서 계산기를 사용하기 때문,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하면 구백오십사 점 구 나옵니다. 여기 단위는 알피엠이 되겠죠. 이 단위가 알피엠이라는 말은 revolution per minute이 됩니다. 즉 일 분에 구백오십사 점 구 회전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이 분 동안의 주축의 총 회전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일 분 동안에 몇 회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서 곱하기 이를 하면은 자, 이 분에 몇 회전을 하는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천구백구 회전인데요. 대략적으로 보기에 있는 천구백십 알피엠이 됩니다. 요것은 자, 이 분에 천구백십 바퀴를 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계산을 잘 하시고 문제에 주어진 이 분 동안 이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구성인선의 생성 과정 순서가 발생, 성장, 분열, 탈락 이렇게 해서 칩이 생겼을 때 점점 성장을 하고 최대 성장을 해서 이 분열에서 탈락을 하는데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칩이 원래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이 바이트에 달라붙어서 바이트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인선, 즉 영어로 built-up edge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이러한 대책이 네 가지 정도, 음, 절삭유 사용, 재결정 온도 이상에서 절삭 깊이를 얕게, 밑면 경사각을 크게, 절삭 속도를 빠르게, 이런 것들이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인선은 절대 시험에 나오면 틀리면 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 빠졌는데 기출 유사 문제를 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글 드라이브나 카페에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